예, 반갑습니다. 예, 서울 인사동 예, 우리 한정식 가시는 어, 향정 예, 김광 사장님을 만나는 자리 마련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김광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저희들이 소문을 하나 듣고 왔습니다. 예, 인사동 향정에 가게 되면 일요일 날 판소리가 울려 퍼지더라.
네, 네, 네,
그것도 한두 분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판소리가 울려 퍼지더라. 이런 이제 소문을 들었거든요.
네.
어, 인사동의 향정에서 일요일 날 판소리가 울려 퍼지게 된 사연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laughs> 뭐 특별하게 뭐 일부러 만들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제가 이 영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사람을 접하게 돼가지고 또 내가 이렇게 취미로 저기 판소리라고 할까 뭐 남도 민요라 할까 좀 배웠습니다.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이제 어 식사를 하고 있는 나중에 이제 몇 번 하다 보니까 그게 알려져 가지고 어디서 배웠냐 그래서 많이 배웠다고 하니까 또 배우고 싶어 하는데 마침 선생님이 저기 가르치는 선생님이 남원이라시라서 서울에 뭐 나- 마땅한 장소가 없으시다고 그래서 그럼 우리 향정은 일요일 날은 영업을 하지 않고 쉬고 있으니까 향정에서 배우면 어떻겠느냐 그러니까 배우고 싶어 하신 분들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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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인사동이고 또 한옥집이고 그래서 그냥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Pansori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장소가 마땅치 않았는데, 예, 근데 우리 인사동 향정의 김광 사장님께서 일요일 날 우리 집 오면은 소리할 수 있다.
네. 네네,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장소를 아주 제, 제공해 주셨군요.
예, 아이, 그리고 저도 좋아하고요.
아, 예. 예.
일단 뭐, 일단 제가 소리를 좋아하고 또 취미가 같은 분들 만나면 또 반갑고요.
그렇죠.
그래서 같이 또 어울릴 수도 있고 하니까 저도 그래서 그냥,
저는 이제 인사동에 물론 뭐 길거리에서 이렇게 공연하는 분들도 보고 소리하는 분들, 또랑강대도 만나기도 하고 연주하시는 분들 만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이렇게 인사동 음식점에서 향정에서 이렇게 우리 Pansori 공부하시는 분들 소문은 좀, 좀 아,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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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찾아뵀던 겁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같이 소리하시던가요?
아, 이제 공직에 계신 분도 계시고 거의 이제 공직에 계신 분들인데 다 그분들 바쁘신 분들이에요. 뭐 한가해서 공부하시는 게 아니라 바쁜 가운데 또 어려운 시간 내서 이렇게 하시고 계세요.
음, 아,
그래서 또 사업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이제 모아 모아 해가지고 또 자기가 좋아하니까 또 옆에 계신 분도 모시고 와서 한 칠, 팔 명 됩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지금 지도하시는 강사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어, 남원 창극단에 계신 방수미 선생님이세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면은 이제 매주 일요일이면은 이 향정에서, 인사동 향정에서 매주 일요일이면은 네.
아니, 매주가 아니고 격주로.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지금 현재 진행돼 나온 기-, 저 세월은 어느 정도쯤 되셨나요, 지금?
한 일 년 됐, 딱 일 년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가을로 가고 있는 이제 인사동 가면은 우리 한류의 다양한 모습, 그 속에서 우리 음식, 전통 음식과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나 뭐 이렇게 국내에 오신 분들 많이 우리 향정 찾겠군요.
네.
우리 한국 음식 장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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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이제 향정 사장님 소리사랑까지 덧붙여져서 <laughs> 예, 이런 반가운 소식 들었습니다. 근데 우리 김광 사장님도 어, 국악 이렇게 좋아하고 가까이 하셨던 분 아니신가요?
예, 취미로 좀 배웠습니다. 한 십 년 전부터. 예, 신영자 선생님한테 저는 배웠어요, 개인적으로.
예. 그러세요.
예.
예. 이제 그러니까는 우리 향정에 가게 되면은 혹시나 어느 날인가는 김광 사장님 그 소리도 나오는 날이 있습니까?
아, 잘 하지는 못하는데 괜히 소문이 나가지고 <laughs> 한 번씩 손님들이 청하시면은 그때 그냥 조금씩 합니다.
예전에는 정말 그, 어, 공연료를 <laughs> 내고 <laughs> 감상해야 되는 그런 일 아닙니까? 네, 우리 그렇지, 그렇습니까?
가끔씩 받아요. <laughs> 손님들이 가끔씩 주시니까.
아, 그러시군요. 예, 우리 김광 사장님 그 이제 소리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향정에 있다.
네.
<laughs> 어느 날인가 운이 좋은 날, 예, 바람이 소슬하고 낙엽이 지고 <laughs> 오동잎 치는 날은 혹시나 인사동 향정에 찾아가시면은, 어, 김광 사장님의 소리가 나올 수도 있다.
네.
네. 근데 소리 배운 지 한 십여 년이면은 벌써 이렇게 꽤 된 세월인데 그때는 Pansori부터 하셨던가요?
네. 아니, 민요부터, 남도 민요부터, 예, 진도 아리랑서부터 시작해서 민요하고, 뭐 단가, 뭐 사철가, 어, 뭐 돈타령, 백발가, 사랑가, 쑥대머리, 배구는 많이 배웠는데 그중에 잘한 것은 몇 개밖에 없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지금 목소리가, 목소리가 이렇게 고우신데 Pansori 쪽에다 너무 많이 공력을 들이시면 아마 그 고운 목소리가 이제 상당히 좀, 예, 이제 허스키하게 되고 막 그러실 거예요. 어느 때는 또 그렇게 목소리 또 공부 많이 써가지고 또 그런 때도 있었겠죠.
저는 그, 아, 처음에 배울 때는 열심히 했었어요.
아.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Pansori 쪽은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뭐, 뭐 전국에 갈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우리 선생님께서 또 가야금 병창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하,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한테 또 가야금 병창을 배웠어요.
예.
나는 Pansori 쪽은 아니다 싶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가야금 병창도 좀 배우고.
아, 그러면은 <laughs> 여기서 잠깐 우리, 예, 인사동 향정의 김광 사장님, 어, 소리 조금만 맛을 보여주셔야 돼요.
아이고.
내가 국악을 사랑한, 예, 이제 증명을 하셔야 돼요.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어디 제가 신청곡 넣어도 될까요? 아까 쭉 얘기해 주셨는데 그 중에 사철가 잠깐 신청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예.
잘 못하지만.
예, 예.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년이 오날 백발 헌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쓸 때 있나.
음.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 방초승화시라.
네, 잘 들었습니다. 우리 인사동 향정의 김광 사장님의 예, 예, 단가 사철가 잘 들었습니다. 예. 직접 이렇게 소리를 배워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원래 그 생각했던 것하고 직접 해보니까 이게 다른 게 있고 또 느낀 게 있고 세월 가면서 이렇게 또 좋아진 것도 있고 그럴 텐데 어떠세요?
네.
지금 처음에 배웠을 때하고 지금하고.
어, 전 처음에 배웠을 때는 그냥 어, 호기심에서 배웠는데 배우고 나서 보니까 너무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취미생활 중에서 아, 소리를 배우는 게 저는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요.
예.
혹시 동창회나 그 향후에 쪽 나갔을 때 자랑스럽게 이렇게
아, 하죠. 하죠. 친구들이 너무 부러워하죠. <laughs>
노래방 갔어서는요?
노래방 가서는 노래 안 해요. <laughs> 이제는 노래방 가기 싫어요. <laughs> 예.
그래요? 아, 그런가요?
예.
예전에 노 예.
아니, 그 전에는 정말로 저는 소리 배우기 전에는 뭐 유행가 뭐 대중가요도 불렀고 했지만은 소리를 배운 뒤로는 그런 배울 생각이 없고요.
예. 예. 아,
<laughs> 시간도 없고 그냥 그래서 한 번도 배워본 적이 대중가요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지금 그러시군요. 예, 그러실 겁니다. 지금 가요계에서 들으면 약간 서운해 하시겠지만 <laughs> 저도 동감입니다. 노래방 가서 예, 예.
아니, 노래방 가도 뭐 옛날 노래 이미자 노래는 잘합니다.
할 노래도 없고요.
<laughs>
그러실 거예요.
네.
그러실 거예요. 직접 이렇게 또 이제 판소리하고 거기다가 병창을 하면은 가야금 연주하고 이제 또 창을 해야 되는 건데 병창 쪽에서 좀 어떠셨어요?
네.
즐거움.
어, 예, 병창 하니까 뭐 판소리보다는 더 부러워하더라고요.
아,
가야금 하면서 같이 하니까 어렵잖아요.
예.
또 병창이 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병창도 선택을 너무 잘했어요. <laughs> 근데 산조는 어려워서 배우기는 배웠지만 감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병창 조금씩 합니다.
네네. 아, 그래요. 일테면은 그 우리 향정의 김광 사장님이 혹시나 그 가야금 앞에 앉아있는 모습들을 또 친구분들이나 다른 뭐 지인들도 가끔 볼 기회가 있었던가요?
네. 아, 예. <laughs> 친구들, 네, 친구들 앞에서 뽐내고 하죠.
아, 그래요. 그때는 주로 어떤 곡을 <laughs> 하셨어요, 병창?
이제 뭐 사랑가도 배우고 뭐 단가도 배웠지만 잘 애들이 모르니까 민요를 하죠.
어. 아, 편하죠.
민요를 하면은 아는 노래를 하, 하니까 하 잘한다 하지.
예.
<laughs> 어려운 노래 잘 모르는 노래 하면은 그 친구들이 잘하는지를 못, 못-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그냥 민요 정도 합니다.
아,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스타가 되는 <laughs> 국악을 사랑했기에 자연스럽게 스타가 되는 길이 있다는 걸 오늘 인사동 향정 김광 사장님은 아주 시범 케이스로 이렇게 보여주고 계세요.
아, 너무
아, 이건 정말 우리가 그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니죠.
아, 너무 쑥스러워서 죽겠어요 지금.
예, 사실은. 예.
<laughs>
<laughs> 앞으로 우리 향정에서도 향정에서 이제까지처럼 계속 그렇게 일요일 날이면 또 다시 이렇게 Pansori 울려 퍼지고, 예, 그렇게 해서 또 사람들이 좀 더 모여줘야 될 필요도 있지 않을까요?
네. 아예 그럼요. 예, 쭉 해야죠. 예. 예, 예. 점점 많이 모아지고 있고요.
아,
하시는 분들이 너무 저 배울 때보다 너무 열심히 잘하셔가지고, 예, 예, 예.
예, 열기가 대단하시군요. 아,
그래가지고, 뭐 저는 한 곡밖에 배울 시간이 그분은 서너 곡씩 배워가지고, 부러워, 부러워 죽겠어요, 지금.
아.
<laughs>
근데 어떠세요? 옆에서 냉정하게 봤을 때, 어, 초보분들이 많던가요? 아니면은 조금, 아, 아,
우선 다 초, 초보예요. 아, 예. 많이 배우, 많이 배우신 분이 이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시고, 뭐 그 뒤로 뭐 사 개월, 오 개월 지금 오신 분도 계시고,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향정에서 일요일 날에 이제 이렇게 그 방수미패 소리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지금 강습회가 예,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네네, 소리반 배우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 가- 이 강사님은 지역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강의를 하시나요?
네, 이제 남원에 계시기 때문에, 예, 오셔서 또 여기 계신 분들이 그분한테 청했어요.
아, 아,
선생님한테 소리 좀 배우고 싶다.
예.
그러니까 그 선생님 스스로 이제 올라오셔서 가르치겠다. 그래서 이제 올라오시려고 하니까 장소가 이제 어디서 식사, 우리 집에서 식사를 하면서 이렇게 어울려져가지고, 아, 그럼 향정에서 하시죠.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나온 거예요.
아, 야, 정말 아주 참 대박, 안 대박.
뭐, 아니요.
어, 정말 때가 맞은 것 같아요.
만난 거죠, 그게? <laughs> 그렇죠.
저도 이렇게 장소 제공함으로 인해서 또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또 어울릴 수 있고 가까이 접하게 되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좋아요.
예, 예, 예. 그렇죠. 향정에 모인 이 방수미패 소리반 이제 나중에 뭐 작은 음악회나 작은 발표회도 해야 되겠네요, 연말에.
네, 연말. 아, 연말에 지금 계획 발표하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마침내 이제 일 년이 지나니까 이제, 이제 우리도 한 소리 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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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에, 그래서 이제 연말에 또 이제 이렇게 발표회 준비도 하신다는데, 옆에서 좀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보기에 좀 실력들이 어떠시던가요?
네.
그 공직에 계신 분들, 또 이렇게 바쁘신 분들.
<laughs> 아, 너무, 너무, 어, 다 잘하세요.
아,
벌써 이제 공직에 계신 분들도 이렇게 사무실에서 무슨 행사가 있거나 하면 벌써 발표회 다 하셨어요. 예. 언제 오셔가지고 우리 그 방수협에서 서로 공부하시는데 오셔서 한번 보시죠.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예전에 그 호남 쪽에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예.
뭐냐면은 그 단체장 분들이 어, 무슨 행사 있고 그럴 때 연설하기 전에 꼭 소리 한 자리 하겠습니다 하고 <laughs> 그걸 최고 자랑으로 여겼던 때가 있었어요.
네. 예. 네. 예. <laughs> 그러게. 예, 예, 예.
아, 이제 마침내 향정에서 강습 받으신 분들이 이제 자기 직장이나, 예, 단체에 나가서 한곡조 하는 분들이 생겼다는 거잖아요.
예. 예, 벌써 많이, 예, 생겼어요.
아, 이게 국악사랑 운동의 불길이고 또 생생한 현장 이 소식 아닙니까? 이제 이런 자리를 이렇게 제공해주고 계신데 남 좋은 일만 하시지 말고 우리 향정의 사장님도 김광 사장님도 아, 그래요?
저도 배우잖아요, 옆에서. <laughs>
<laughs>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어, 병창 앞으로 병창도 좀 더 이렇게 해두시고 또 소리도 좀 더 해두시고 자꾸 곡목을 늘려야 또 향정 사장님 소리 <laughs> 신청자들이 또 많아질 거 아닌가요?
예, 예. 네.
<laughs> 예, 어느 정도까지 목표로 하고 계세요 지금?
아, 저 목표는 그냥 여러 사람이 국악을 좋아하는 그 마음뿐이죠.
야, 그렇죠.
제가 개인적으로 무슨 욕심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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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우리 인사동에 정말 그 오게 되면은 우리 소리까지 울려 퍼지고 하는 이런 풍류가 조금은 더 어, 널리 퍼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향정에서의 그런 소리 강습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기대해도 되겠군요. 사람들 이제 더 모아줘야 되잖아요.
어, 지금 네, 충분하지만 네, 더 많이 모아, 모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네, 네, 네. 예, 앞으로도 우리 어, 인사동 향정에 어, 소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일요일 날 한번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국악사랑 번님들 예, 찾아 나선 자리입니다. 오늘은 서울 인사동 향정 예, 김광 사장님의 국악사랑 얘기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예, 우리 소리 울려 퍼지는 향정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 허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년이 오날 백발헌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쓸 때 있나.
음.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 방초승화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삭풍 요란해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구 단풍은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강목한촌 찬바람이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은, 은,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솔백 천지백헌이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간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사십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망산천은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반진수는 불효생전 일배주만 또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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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들 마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을 어쩔 끄나. 늘어진 개수나무 끝끝 허리라 대라 매달아 놓고 꾹꾹 두 시간은 놈과 부모 불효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오늘같이 모여 앉아 한 잔 고목소 그만 먹게 하면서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세.
쉬고. 예.